읽어볼까요? 시작. 예, 뭐 우리 고등부 친구들은 뭐 졸릴 시간 아닐 테고, 네. <laughs> 우리 어른들은 조금 걱정이 되네요. 저도 커피를 계속 먹었어요. 안 졸려고. 음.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교독하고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교독합니다. 또 그가 나에게 말하였습니다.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이 책에 적힌 예언의 말씀을 봉인하지 말아라. 보아라, 내가 곧 가겠다. 나는 각 사람에게 그 행위대로 갚아주려고 상을 가지고 간다. 생명나무에 이르는 권리를 차지하려고, 그리고 성문으로 해서 도성에 들어가려고 자기 겉옷을 깨끗이 빠는 사람은 복이 있다. 나 예수는 나의 천사를 너희에게 보내어 교회들에 주는 이 모든 증언을 전하게 하였다. 나는 다윗의 뿌리요 그의 자손이요 빛나는 샛별이다. 나는 이 책에 기록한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합니다. 누구든지 여기에 무엇을 덧붙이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 책에 기록한 재앙들을 덧붙이실 것이요, 이 모든 계시를 증언하시는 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내가 곧 가겠다. 아멘. 오십시오, 주 예수님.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사람에게 있기를 빕니다. 아멘. 아, 찬양할 때에 아, 저는 여러분들한테 계속 어, 말씀 읽을 때도 힘있게 하라고 하고 찬양도 하라고 계속 하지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보면 찬양 인도자도 가끔 여러분들을 보고 웃을 때가 있어요. <laughs> 왜 웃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laughs> 아무도 안 해서 웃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음. 여러분들이 찬양 안 해도 우리 친구들, 어린이 친구들 말하는 거에 관계없어요.
예수님이 뭐라 그러셨냐면, 여러분들 찬양 안 하면 누가 찬양하게 한다고요? 이 돌멩이들이라도 찬양하게 할 거라고 하나님 그러셨어요. 예, 마땅히 이 돌들이라도 찬양을 할 거라고 예수님 그러셨어요. 근데 왜 목사님 여러분 보고 자꾸 찬양하라고 할까요? 찬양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 우리가 살다가 내가 아, 나 기도해야지, 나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지, 나 말씀 읽어야지, 나 지금 새벽을 깨워야지, 뭐 이런 게 결단만 해도 하나님 너무너무 기뻐하시고요. 그리고 그 행위에 능력이 있어요. 그리고 정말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은요, 성령께서 우리 삶에 역사하세요. 그리고 우리가 말 한마디라도 아멘, 그리고 말씀 읽을 때 외치고 선포하고 또 찬양할 때 나 찬양해야지 하고 결단하고 나아가면은요, 우리 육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요. 영이 풀어져요. 삶의 문이 열려요. 이렇게 묶였던, 영적으로 묶였던 사슬들이 다 끊어지는 거예요. 찬양할 때. 그래서 하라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들 찬양한다고 저한테 뭐 도움 될 것 같아요? 나한테 남는 거 없어요. <laughs> 여러분 찬양한다고 열심히 한다고 해도 그래도 하라 그러는 거예요. 왜요? 여러분 자신들을 위해서 하라 그러는 거예요. 결단하세요. 그리고 나 하나님 찬양해야지. 그리고 나아가 보세요. 한마디 한마디 찬양하고 외칠 때마다 영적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러면서 자꾸 쓰러지고 영적으로 나약한 부분들 있잖아요. 찬양할 때마다, 아멘 할 때마다, 말씀 읽을 때마다 그게 다 끊어져 나가는 거예요. 그런 육신의 연약함들이. 그리고 점점 점점 강력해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하라 그러는 거예요. 영적으로 강력해지고 싶은 사람만 하는 거예요. 난 뭐 잘 모르겠어. 난 이대로 그냥 그냥 살 거야. 그러면 안 해도 관계없어요. 어. 엄밀히 따지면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어떻게 살든지 나랑 <laughs> 관계없어요. 저는 제 영만 신경 쓰면 돼요. 그러니까 사실 여러분들 안에 찬양한다고 해서 저한테 뭐, 뭐 더 좋은 뭐 금은보화가 저에게 생기는 것도 아니고 뭐 그런 거 아니에요. 그래도 하라고 권면하는 거예요. 그거 권면하라고 이 자리에 세워놓으셨으니까 <laughs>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은 말씀을 길게 하고 싶어도 길게 할 수가 없어요. 열두 시 땡 하면 <laughs> 바꿔야 돼요. 그래서 어, 최대한 빨리 갑니다. 음. 아, 우리 채유리, 채환이 예배 가르치고 싶으시죠? 예배 시간에 딱 조용히 하고 예배 잘 드렸으면 좋겠죠? 우리 저기 다이나, 예? 음, 우리 또 채민이, 찬유, 요즘 찬유가 얼마나 예배를 잘 드려요. 음. 지름길은요, 가정 예배를 드리세요. 가정에서, 여기서는 막 차마 말을 못 하겠잖아요. 그렇죠? 사람들 보는 앞에서 애들을 혼낼 수도 없고, 그렇죠? 목사님이 또 뭐라 그러면 또 민망하고. 가정 예배를 드리면요, 가정에서 뭐 형식은 아무렇게나 해도 관계없어요. 그냥 같이 기도하자 그러고 기도 딱 하고, 말씀 한번 읽자 말씀 딱 읽고, 찬양하자 그러고 딱 찬양하고, 또 그 시간에 예배를 가르치는 거예요. 그때 가정교육이 들어가는 거예요. 조용히 해야지 그러면서 때로는 단호하게 뭐 원하시는 대로 가정교육 훈육 방식으로, 모든 가정마다 다르잖아요. 저희는 매를 들었거든요. 예. 죽도록 맞았습니다. <laughs> 똑바로 안 하면. 뭐 근데 그걸 강요할 수는 없고, 어, 각 교회 가정마다 아이를 키우는 어, 훈육 방식이 있잖아요. 그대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때 가정 예배 때 예배를 가르치시면 돼요. 우리 친구들도 나중에 결혼하면 가정 예배를 드리세요. 자녀, 자녀들 예배 드리는 법을 알려주세요. 알겠죠? 그러면 교회 와서 잘할 거예요. 예. 오케이. 오늘 말씀에 보면요, 십일 절에 보면은요, 이제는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러운 채로 있어라. 의로운 사람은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사람은 그대로 거룩한 채로 있어라. 이제 하고 싶은 대로 해라. 그러는 거예요. 왜 그런지 알아요? 이제 때가 끝났다. 더 이상 뭐 할 수 없다. 마지막 때가 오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시는 마지막 때가 되면 다 끝난 거예요. 더 이상 그때 뭘 해보겠다고 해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십이 절에 보면 보아라 내가 곧 간다. 내가 곧 갈 날이 온다. 예수님 분명히 약속하셨거든요. 다시 온다. 처음에 예수님이 오신 걸 신학적으로 처음에 왔다고 해서 초림이라고 그래요. 그렇죠? 처음에 오신 거예요. 그때는 예수님이 어떤 모습으로 오셨냐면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어주시기 위해서 희생양으로 오세요. 아무 힘없이 죽이면 죽이는 대로, 양이 마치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처럼 그냥 조용히, 예, 털 깎이는 양이 가만히 엎드려가지고 주인이 깎으면 깎는 대로 그냥 가만히 계시는, 때리면 때리는 대로 맞고 찌르면 찌르는 대로 찔리고, 왜? 목적이 그거기 때문에. 근데 예수님이 이제 부활하셔서 하나님께로 다시 가셨고 이제 말씀하셨어요. 다시 온다. 내가 다시 온다. 교회를 세워놓고 가셨어요. 내가 다시 오는데 그때는 초림의 모습으로, 처음 오실 때 그 연약한 모습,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면 못 박히는 대로 그렇게 오시는 분이 아니세요. 다시 오실 때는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 위해서 심판의 주로 오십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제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이제 다 됐다. 내가 곧 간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다시 갈 때는 각 사람의 그 행위대로 갚아주려고 상을 가지고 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 기분이 어떠세요? 보라, 내가 곧 가겠다. 내가 행위대로 갚아준다. 너희들이 행한 대로 내가 갚아준다. 사실은 예수님이 상을 가지고 간다고 하는 거예요. 너희가 행한 대로 내가 상을 줄 거야 라는 말씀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 읽을 때 어떠셨어요, 여러분? 기분 되게 좋았어요? <laughs> 대부분, 대부분 두려우셨을 것 같아요. 네, 그때 오늘 말씀에 보면 음, 마지막에 이렇게 이십 절에 보면 이렇게 하잖아요. 아멘, 오십시오 주 예수님. 내가 곧 간다 했을 때 성도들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개역개정에 뭐라 그러죠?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우리가 마라나타라고 그때 어, 일 세기 초대교회 사람들 순교를 앞두고 예수님을 믿으면 죽, 죽는 그때 당시에 사람들의 인사는 그거였거든요. 마라나타, 마라나타, 마라나타 이렇게 인사했어요. 무슨 뜻이라고요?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게 인사였어요. 우리 옆 사람하고 한번 인사해 봅시다. 마라나타 먼저 해보세요. 마라나타 무슨 뜻이라고요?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어? 아미타불 아니고 그거 아니고 마라나타. 어. 장난하지 마요. 오늘 말씀에 보면은 그런 거 진짜 싫어하세요. 십오 절에 보면 개들과 마술쟁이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을 사랑하고 행하는 자들 다 가만 안 두겠다고 그러셨어요. 하나님 이름 가지고 장난하지 마세요. 성경 말씀 가지고 장난하지 마세요. 오늘 하얀 옷 입고 있으니까 거룩해 보입니까? 네? <laughs> 내내 저기 앉아서 무슨 생각했냐면, 아 정말 이게 내 진짜 영혼의 옷이었으면 정말 좋겠다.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하얀 세마포가 나와요. 근데 그게 뭐라고 나오냐면 성도의 옳은 행실이라고 그렇게 나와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 바로 하얀 옷이라고. 여러분 영적으로 무슨 옷 입고 있어요?
정말로 옳은 행실, 하나님 앞에서 옳게 산 사람들은 이렇게 하얀, 예? 배가 좀 나왔지만 하얀 옷을 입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교회에 딱 나와서 이렇게 예쁘게 앉아있지만 옳은 행실로 살지 않았다면 그 사람들 영의 옷은요, 어떤 색깔일까요? 아이보리? <laughs> 커피? 그레이색? <laughs> 여러분 영의 옷은 무슨 색일 것 같아요? 옳은 행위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하얀 세마포 옷을 입고 있다고 했는데, 네. 그래서 오늘 십사 절에 보면 생명나무에 이르는 권리를 차지하려고, 그리고 성문으로 해서 도성에 들어가려고 자기 겉옷을 깨끗이 빠는 사람은 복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삶의 행위를 깨끗이 빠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옷 입으시기 바랍니다. 그게요, 여러분 여기 나와서 앉아있다고 거룩한 게 아니고요, 삶이 거룩해야 돼요. 제가 지난 주일날 얘기했죠. 술 마시고 담배 피는 건 오히려 자기 몸을 더럽힌다고요. 그런데 남을 해코지하고 남에게 더러운 말하고 남에게 함부로 말하고 상처 주고 하는 거는요, 오히려 남에게 상처 주는 거라고요. 그게 더러운 행위, 더 더러운 행위예요. 예. 술 담배 안 한다고 자기 거룩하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술 담배 안 한다고 자기 영적인 옷이 하얗다고 착각하지 마세요. 술 담배 안 해도요, 말 함부로 하고 욕하고 뒷담화 까고 행위를 똑바로 안 살면요, 삶 똑바로 안 살면요, 그 사람 하얀 옷 아니에요. 우중충한 그레이색을 입고 있는 사람일 거예요. 자, 여러분, 내가 곧 가겠다. 나는 각 사람에게 그가 어떻게 살았는지 그 행위대로 갚아주겠다. 이 말씀 앞에 당당한 사람이 있을까요? 저도 두려워요. 저도 아, 아멘 주 예수요. 아, 그럼요 하나님, 어서 오십시오 예수님 이러고 싶은데 <laughs> 솔직하게 솔직하게 저도 이게 두려워요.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 중에 이 말씀에 정말 정직하게 아멘, 어서 오십시오 주님, 어서 오십시오 주님 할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있을까요? 몇 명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요, 첫 번째는 아마 악하게 살아서 그럴 거예요. 더럽게 살아서 그럴 거예요. 그레이색으로 <laughs> 살아서 그럴 거예요. 그럴 것 같아요. 두 번째는요, 열심히 살지 않아서 그럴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 부끄러울 것 같아요. 열심히 살지 않아서 하나님께 죄송해서 지금 오시면 내 하나님 앞에 드릴 게 없는데 어떻게 하나, 이런 마음 때문에 아마 이 말씀이 좀 찔림으로 다가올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달란트 비유 우리 같이 나눈 적이 있지요. 예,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예, 예. 우리는 달란트로 장사하는 사람들이에요. 장사하는 사람들인데, 아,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은요, 예수님이 이제 달란트 비유 다음에 양과 염소의 비유를 들면서 어떤 무리는 오른쪽에 양이라고 표현하면서 오른쪽에 있으라고 해요. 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 아버지께 복을 받은, 사, 받은 사람들아, 와서 창세 때로부터 너희를 위해 준비한 이 나라를 차지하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말씀 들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관심 없으면 아멘 안 해도 돼요. 너희는 내가 주릴 때에 내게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실 것을 주었으며 나그네로 있을 때 영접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헐벗을 때에 입을 것을 주었고 병들어 있을 때에 돌보아 주었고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찾아주었다 할 것이다. 이런 거예요. 그랬더니 이 오른쪽에 있는 양에 속한 사람들이 어, 주님 저희가 언제 그랬어요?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사십 절에 이제 이렇게 말하네요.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여기 내 형제자매 가운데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그런 거예요. 여러분, 여기 있는 우리 형제자매들 가운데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이 있나요? 여러분 생각할 때, 아, 좀 쟤 좀, 좀 모자란 것 같아. 아, 좀 쟤는 좀 만만한 것 같아. 아니면 쟤 좀 바보 같아. 막 이런 거 있어요? <laughs> 서로 쳐다보면 안 돼요. <laughs> 그런데요, 그 사람한테 한 행동이 누구한테 한 거라고요? 예수님한테 한 행동이에요. 잘하고 있어요? 그런 사람한테? 우리 공동체 안에서 정말로 소외되고 어쩌면 정말 관심이 필요하고 영적으로 도움이 필요하고 기도가 필요하고 도, 힘이 필요한 사람들한테. 예. 요새 왜 우리 교회 교인이 아닌데 자꾸 기도해달라는 사람들이 많을까요? 한둘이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막 기도해주면은 영적으로 막 되게 도움을 많이 받으세요. 네. 근데 제가 그걸 귀찮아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예. 그렇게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한테는 항상 기도해줘야 돼요. 영적으로 열릴 수 있도록 도와줘야 돼요.
우리 교회 성도들은 저보고 기도해달라는 말 별로 안 하는데 <laughs> 다른 교회 성도님들이 그렇게 자기들끼리 간증도 해. 이렇게 기도받고 도움 받았다고. 감사하죠. 여러분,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기도가 필요한 사람들 외면하지 마십시오. 가서 기도해 주십시오. 혼자 혼자 힘으로 일어나, 일어날 수 없는 사람도 있어요. 영적으로 묶이고 중독되어 있고 사슬에 매여 있는 사람들은 혼자 힘으로 못 일어나요. 그러면요, 가서 도와줘야 돼요. 기도해 줘야 돼요. 연약한 사람들 도와주십시오. 지극히 작다고 여겨져도 도와주십시오. 하십시오. 그게 다 누구한테 하는 거라고요? 예수님께 하는 거라고. 도와주세요. 사람 무시하지 마세요. 나보다 연약하다고 무시하지 마세요. 그러면 안 돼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칭찬해 주는 거예요. 그 사람들. 하나님 나라를 물려받으라고, 차지하라고 그래요. 아니, 그런데 저 오늘 이렇게 말씀이 안 그래도 졸린데 왜 이렇게 잔잔하게 <laughs> 나가죠? 말씀이 졸, 졸리세요? 그런데요, 한 무리는 예수님께서 왼쪽에 해놓으시고 염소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저주받은 자들아, 내게서 떠나서 악마와 그 졸개들을 가두려고 준비한 영원한 불 속으로 들어가라. 이런 말은 절대로 들으시면 안 됩니다. 절대로 들으지 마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희는 내가 주릴 때에 내게 먹을 것을 주지 않았고, 목마를 때에 마실 것을 주지 않았고, 나그네로 있을 때 영접하지 않았고, 헐벗었을 때 입을 것을 주지 않았고, 병들어 있을 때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찾아주지 않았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도 똑같이 말하네요. 예수님, 저희가 언제 안 했어요? 언제 주님이 병들었을 때 안 갔어요? 아, 그때 예수님이 또 그러네요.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 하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 곧 내게 하지 않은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러분 잘 보세요. 이 비유가 어디에서 나온다고요? 첫 번째는 열처녀의 비유예요. 그 다음에 달란트 비유예요. 그 다음에 양과 염소의 비유가 나와요. 여러분, 달란트의 비유에서 하나님 주신 달란트 가지고 남긴다는 거죠. 장사해서 남긴다는 게 뭔지 아세요? 영적으로 장사해서 남긴다는 게요, 바로 오늘 말씀처럼 지극히 작은 자들에게, 영적인 도움이 필요한 자들에게 도움을 주는 거예요.
이 선을, 영적인 선을 행하는 거예요. 물론 문자 그대로 사회에 나가서 어려운 사람도 도와주는 것도 맞아요. 그것도 해야 돼요. 우리 다 해야 돼요. 영적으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도와줘야 되고요. 육적으로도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병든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도 도와줘야 돼요. 가난한 사람들 도와줘야 돼요. 우리 이거 해야 돼요. 그게 바로 달란트를 남기는 거예요. 그게 바로 장사하는 거고, 그게 남기는 거고, 그 남긴 걸 가지고 하나님께 돌려드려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차지하라고 말하는 거예요. 아마 오늘 내가 행위대로 갚아줄 거라는 그 말씀이 두렵고 떨리는 이유는 우리가 이걸 잘 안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교회 나와서 예배도 잘 드리고 뭐 찬양도 그럴싸하게 하고 커피 마시면서 교제도 잘 하는데, 잘하죠. 교회 생활을 잘하는 거예요. 교회, 교인으로서. 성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교인으로서 교회 생활을 잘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진짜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는 그거 플러스 정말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가서 내가 갖고 있는, 내가 먼저 영적으로 충만해야겠지요. 그 충만함을 가지고 도와줘야 돼요. 도와줘서 그 사람을 살려내야 돼요. 그게 바로 달란트를 남기는 거예요. 그게 영적인 장사예요. 장사하십시오. 장사해서 남기십시오. 남기고 칭찬받으십시오. 그리고 천국 차지하라는 그 말씀 받으십시오. 내가 너희가 행한 대로 갚아주겠다는, 내가 줄 상이 있어 곧 가겠다. 너희가 행한 대로 내가 갚아줄 거다 할 때 그 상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이제.